눈을 떴을 때는 엄마가 사라진 뒤였다. 소년은 엄마를 찾기 위해 벙커 밖으로 나왔다. 그러나 모든 인류가 멸망한 뒤였다. 테라리움.
이건 테라리움이야.
테라리움은 상생할 수 있는 폐쇄 생태계를 뜻했다. 유리병에는 엄마가 개발한 문어새우와 이끼가 있었다.
나가고 싶어요.
소년의 세계는 벙커 안이 전부였다. 엄마는 밖을 보여주는 대신 작은 유리병을 주었다. 벙커 밖으로 나온 후 검은 개가 나타나 소년을 따라다녔다. 검은 개는 자신을 개와 늑대의 죽음이라고 했다. 검은 개는 소년의 엄마를 찾으며 동행했다. 인류가 사라진 도시는 어두움뿐이었다. 죽은 자의 집에서 발견한 수상한 보고서.
H연구소 헨리에타?
보고서 상단에는 익숙한 로고가 찍혀 있었다. 소년은 집을 나와 도시를 떠돌아다니고 우연히 들개를 공격하는 로봇을 보게 된다. 로봇에 새겨진 로고를 쫓아간 건물. 안에서는 거대한 기계가 돌아가고 있었다. 소년은 어둠 속에서 뜻밖의 단어를 발견했다. 헨리에타. 헨리에타는 인구의 식량 위기를 해결할 식용 단백질을 개발해낸 놀라운 프로그램이었다. 그러나 사람들은 헨리에타에 협조하지 않았다.
로봇이 인간보다 더 나을 수는 없어.
인간은 합성 단백질을 만들어 배급하고 부작용으로 인류는 멸망당했다. 그리고 연구소에서 만난 의문의 여자. 여자는 소년에게 말했다.
난 알고 있어. 너의 엄마에 대해서.
검은 개의 모습을 한 죽음과 동행하며 구원을 찾아 떠나는 소년의 기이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이야기. 테라리움.